그건 정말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결론을 내리면서 세 가지를 딱 하면서 요약하겠습니다. 제가 뭐 거의 이십오 분도 안 썼네요. 그죠? 근데 딱 삼십 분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도 받고. 엠알아이는 인류 전체를 칠십억으로 봤을 때 쌍둥이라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척추 모양 안에 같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시점에 찍었을 때. 근데 한 사람이 일 년 전에 찍고 이번에 찍으면 변화는 할 수 있습니다. 안에 골수나 이런 게. 근데 같은 뭐 한두 개월 시점에 찍어갖고 똑같은 엠알아이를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유전자로 다른 사람을 찍었는데 같아. 그건 나오면 제가 그 사람 또 하나 내기 좋아하겠습니다. 오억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오억 이런 얘기할 때 배정태가 내를 잘못 건드린 게, 저는 서울의대에서 트레이닝 받으면서 한만청 교수님한테 내기하면서 트레이닝 받은 사람입니다. 혹시 한만청 선생님으로 들어보셨습니까? 서울대 병원장까지 하고 암을 서너 개나 이겨서 우리 저희 영상의학과의 서울대학교의 대부입니다. 그 밑에서 트레이닝 받으면서 이거 뭐 내기 걸 거야? 얼마 걸 거야? 하고 늘 우리가 영상 보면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자랑은 아니지만 내기가 익숙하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사진 할 때 틀리기도 하고요. 맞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느는 거거든요. 정명님 반갑습니다. 아유, 유명인 사람한테 제가 한마디 코멘트 했습니다. 저도 유명인은 약합니다. 유명한 약합니다. 어, 정말 그렇게 트레이닝 받고서 있는 사람한테, 몸에 배어있는 내기꾼한테, 저는 라스베가스 내기꾼이 아니고 이런 영상을 보고 만나 안 만나를 내가 갖고 있는 지식 갖고 올인하는 그런 걸 배워왔거든요. 그래야 뭐 나중에 손모가지 잘리는 그런 치열한 그런 타짜 영화도 저도 봤고 좋아했는데, 그 살벌한 프로 승부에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저 이대호도 좋아하고, 어, 추신수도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합니다. 근데, 어, 배정태가 잘못 건드린 거예요, 사실. 티비조선에까지 나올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유일하게 화면을, 이런 주장하는 양성호가 화면빨 받은 게 티비조선입니다. 근데 법학대학생을 하는 내 친구 하나가 그 말려들지 말, 말라 그러더라고요. 잘못하면 코미디화 시킬 것이다.
음,
그래서 바로 제가 서장님한테 대리인하고 자문 걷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도란 놈이다 이렇게 만든답니다.
음.
내기 좋아하는 의사가 십억 내기가 뭐냐. 거꾸로 앞에 사실 싹 다 빼고 십억 내기나 즐기고 이런 놈이다라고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자문을 얻고 아주 우수한 그 법학 전문대학원장의 친구의 조언대로 해서 빠져나온 겁니다.
음.
근데 저는 그것도 성기능이 있었다고 봅니다. 모르는 사람이 많이 알게 됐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한테, 연로하신 어머님한테 걱정하는 이웃도 있었고, 당신 아들이 이상한데 막 나왔더라고요. 그러고.
박원순이라는 사람하고 붙어가 되겠느냐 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제가 어머님한테 큰 야단도 맞고 제발 집안 망칠 일을 하지 말라는까지도 얘기 들었습니다. 티비조선 나오면서. 그 전까지는 제가 무슨 활동을 하는지 어머님한테 이 말씀 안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이십 대의 정상인 남자에서는 불가능하다. 근데 거의란 말을 나중에 제가 수정하면서 넣었습니다. 불가능하지만은 그래도 백 퍼센트라 했을 때 저도 약간 빠져나갈 구멍을 해서 거의를 넣은 겁니다. 저는, 저는 백 퍼센트 겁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겁니다. 제가 이때까지 그런 걸 이십 대에서 본 적이 없는 사진이라니까요. 그게 왜 하필 또 서울시장 아들이어야 합니까? 그냥 저 네팔에 있는 저 고산지대에 있는 그 골초 이십 대 같으면 내가 인정을 하겠는데, 서울 여기서 번듯하게 강남 왔다 갔다 하고 혜화동에 사는 번듯한 마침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 등도 만져보고 내가 참 그랬는데요. 이십 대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박근우리는 이십칠 세이기에는 희귀한 골수 간거임으로 재추적 검사를 강권합니다. 의학교과서를 다시 써야. 이 의학교과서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삼십사 장, 삼십오 장 제가 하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공식적으로 제가 이렇게 많이 모인 자리에, 저는 한 클래스 이상 되는 이런 자리에서 처음으로 제가 왜 이런 말을 썼는지 아무 근거 없이 쓴 게 아니다. 전부 전후 문맥이 있고 챕터를 써도 몇 개를 쓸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걸 드리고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끝났다 싶을 때 한번 더 치려고 한번 찾아봤는데, 이거 서울신문에 이 만평 그리는 사람 이름 혹시 아는 분 있습니까? 백무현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관심 없으실 분들. 근데 여기 프레스센터 서울신문이더라고요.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서 보니까 백무현 씨도 여기 왔다 갔다 하겠구나. 그 당시 이천십이 년 삼월 구일 날 딱 요런 만화를 그려놨어요. 제가 이거 스크랩을 해놨는데 그, 그 당시 이제 하도 그래서 박원순이가 링위에서 챔피언 홍수함도 아닌 것이 홍수함 흉내를 내면서 나경원이 이런 여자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됩니까? 나는 그것도 참 무섭다고 봅니다. 나약한 여자를 이런 식으로 정면님 이러면 안 되죠. 완전히 곤장 맞는 포즈로 이렇게 이거 희롱에 가깝습니다. 세꼬하랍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왜 우파들은 이렇게 세게 안 나갑니까? 이런 거 세꼬하라고. 저는 우파도 아니지만은요. 그냥 진실규명파라고 해주십시오. 그냥 의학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강용석이 떡이 돼가 누워있고 오세훈이 떡이 돼가 누워있고 이런 거를 그렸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걸 그렸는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그림 한번 보십시오. 한 방에 서른세 명, 미국 무기 참 좋다. 이런 그림을, 이게 이천칠 년도 브이텍, 버지니아 공대, 조성희라고 기억나죠? 이렇게 총 들고 연습하는 그 자화상 나왔던 불쌍한 조성희, 영원히 불쌍한 조성희 사건. 그 사건 때 제가 을지대학에 있으면서 정말 교수로서 학생들 따뜻하게 해야겠다, 이런 블로그에 글도 쓰고 그랬는데 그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이 이렇습니다. 이 사람, 백무현 씨가. 굉장히 그 파괴적이죠, 그죠? 이게 그거를 애처롭게 생각하고 그 영적으로 참 불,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해야 될 사건을 가지고 저렇게 미국 무기 자빨이죠. 소위 말하는. 미국을 공격하는 데 썼죠. 조성희가 했는데, 우리 한국인이 했는데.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고, 마지막 제가 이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거 참 제가 하면서 견리 사이 견위 수명 많은 분이 아실 겁니다. 이게 동아대학 박물관에 있더라고요. 원본이. 제가 사는 동아대학에 박물관에 있는데 보물 오백육십구 다시 육 호 안중근 의사 유묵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산에 이게 있다면서요? 저는 못 봤는데요. 혹시 남산에 이게 있습니까? 돌이? 이게 있는 돌이 남산에 있답니다. 그걸 돌에 새겨서 있는데 저는 위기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여기 모인 분들이 위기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숨을 던져야 될지도 모릅니다. 저도 중간중간에 테러 당할 것도 생각하고 뭐 이랬는데 그런 걱정을 해준 친구도 있고요. 근데 이미 많은 시, 세월이 흘렀고 우리 더 고생해주는 동료가 있기 때문에 제 한 목숨 뭐 이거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 집 사람하고 애하고 굉장히 아직도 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있기 때문에. 저는 평소에 영상 볼 때 영상은 살아있는 생명체이고 존귀한 인격체이다. 이 판독은 나의 기쁨이고 즐거움이 정확히 하소서 이렇게 판독지에 붙여있는데 영상을 생명체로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면 이게 몇 살일까 뭐하고 살았을까 이런 생각을 평소에 하는데 이번 이 알려진 박주신 사건은 이십칠 세가 절대 아닌 삼십 대 중반에 힘든 생활을 하는 고단한 생활을 하고 정크푸드를 많이 먹어서 살이 찐, 젊었을 때 운동을 심하게 하는 사람들이 중간에 허리 아파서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살이 찌죠. 바로 그런 체질로 바뀐 적어도 서른다섯 살 이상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일억 수상, 해외 수사, 수배된, 이거 아까 서강 대표님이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이 사진이 채널아이에 걸렸던 게 천우신조고 하늘이 도운 영상이고요. 이런 영상이 화면을 탔죠. 채널에이만. 특종감입니다. 근데 채널에이 그 김 기자는 이런 특종을 썩혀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 도대체 뭐길래 들어오는 기자를 이렇게 손 가리키면서 들어오지 말라고 합니까? 이거는 의료 현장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기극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어제 병원에서 이런 들어오지 마라. 뭡니까 이거? 이거 딱 보는 순간 냄새가 나죠.
그래서 자세히 본 분석한 우리 카페 멤버가 가방까지 들고 있더라. 무슨 손가방을 들고 있느냐. 박주신이가 어디 대전 사냐, 서울, 저 서울 사람이 아니고 이런 했는데 정말 실득력 있죠. 요거 서울 사람 아닙니다. 어디 딱, 딴 먼 데서 삽니다. 섀도우 범죄가 아니라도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조금 보면 남, 옷이 남루합니다. 그리고 이 또 두 번째 증거, 중앙증거입니다. 지금 이때까지 저는 엠알 극으로 나로를 어떻게 설계했는지 말씀드리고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십사 시 십삼 분 설명드렸을 겁니다. 여기 한번 십사 시 십삼 분에 대해서 시작을 표시하는 것이고 이미 십사 시 십육 분에 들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절대로 박주신 본인 것이 아니다 라는 중앙증거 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렌트겐 박사가 발견해서 우리 의료에 쓰고 있는 단순 촬영, 이게 그냥 방사선 촬영입니다. 소위 말해서. 턱 찍었죠. 자생병원 사진입니다. 자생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으면서 아까 목 쭈글쭈글한 경추까지 찍었거든요. 근데 자생병원 사람들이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 이런, 방, 이런 방사선 사진을. 대리인이 이렇게 이빨이 이러리라고 생각도 못하고 그냥 찍어놓은 겁니다. 찍어놓고 하나의 씨디롬에, 씨디롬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환자들 왔다 갔다 하는 거기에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코 뒤틀렸고 이빨이 뭐 한 스무 개까지 금속이 보이는데 아말감 적어도 열여섯 개 이상 이빨 두 개 빠져있고 브릿지 있고. 그래서 중앙정거 세 개. 이게 제가 말씀드린 엠알의 근거와 더불어서 제가 주장하는 게 틀렸다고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고 맞다고 얘기하는 사람 간간히 있었고 지금 와서 저를 피하는 연세대학 의사 몇 명 있고 오늘도 오후에 제가 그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데 같은 학회 소속으로 잠깐 만나기 때문에 제 눈을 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누가 진실입니까?
박사님 계시.
이상입니다. 같은 기계가 두 개 있고 이러질 않아요. 연세대학은 같은 기계가 두 개가 있고 똑같은 기계 삼 점 영 테슬라 그리고 같은 필립스 기종을 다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꿔치기를 식은 죽 먹기입니다. 컴퓨터의 address라고 해서 아이피 address 있지 않습니까? 주소. 컴퓨터 주소만 바꾸면 끝나는데 이 사람을 먼저 적어도 한 이십, 삼십 분 전에 설명 좀 하셨죠. 데려와서 딱 준비시켜놓고 데이터를 조금 얻어놓은 상태에서 기자들 앞에 보는 앞에서 박주신을 딱 통과시킵니다. 딴 데서, 딴 경로로 진짜 박주신을, 살찌운 박주신, 박주신을. 그래서 그 사람이 들어가는 사진 이런 게 이제 시청을 통해서 발표됐죠. 저도 엄청 고민했습니다. 이게 불가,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
근데 보니까 이 사진을 보고 저는 이제 아 이거는 뭐 이 전후신조로 진짜 이 하나님 주신 기회다, 채널에이가 잡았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 놓은 상태에서 데이터를 바꿔치기 하면 그 정황을, 정황을 모르는 사람들은 윤동훈 교수, 이성구 박사 뭐 이런 사람들 박주신을 보긴 봤어요. 진짜 박주신을. 근데 데이터가 그 데이터가 아닌 거예요. 그걸 모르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그 상황에서 유월 이십이일 기자 인터뷰할 때 네 시쯤 됐겠죠, 그죠? 그때 어머, 의사가 전에 자생병원 찍은 거하고 요번 거 같아. 아까 그 살 조금 뺐던, 뺐던 상태하고 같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거 아니라고 할 수는 없죠, 그 상황에서. 제가 이월 이십육일 날 한국에 왔었는데요. 유월 이십이일 날 떠났다가 새벽에 아침에 인천공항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롬복이라는 데 갔다가 학회, 에이엠에스 학회 제가 뭐 회장이라고 해놨지만 제가 그 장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냥 나이 들면 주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와서 보니까 엉망돼 있더라고요. 이월 이십육일 날 일요일이었는데 그래서 오후에 모든 걸 서치하니까 이건 가짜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그 이후에 채널 A 걸 보게 됐고 그 이후에 저한테 이빨 사진 이런 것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공, 공급이 됐고 제공이 됐고 그리고 십사 시 십삼 분 그 얘기도 가깝게 여러분들이 밝히기 시작했고 그건 저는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엠알아이 골수 신호 강도만 갖고 탁 터뜨렸는데 이렇게 보강 증거가 모여지는 건 제 인생의 경험을 안, 안 해본 사건입니다. 아무리 진실이라 하더라도 한 곳으로 그걸 증명하는 모든 증거 자료들이 모이는 것. 이게 제가 주장하는 게 오히려 보강되지 않고 그 네가 잘못됐다는 게 하나도 안 나오고 계속 보강되고 있는 거. 엔트로피가 점점 커지는 거. 이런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송호선님 같은 우리 아주 유명하신 분, 우리 정미영님, 뭐, 저 유명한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사실. 그렇지만 일반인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만나게 된 거 아닙니까, 제가. 네, 말씀하세요.
그러면 두 군데에서 찍었으면 누가 여 중간에서 프로세서 기능하는.
사, 사, 사급을 받았지 않습니까? 현역이.
네.
그런데 디스크란 게 저절로 낫기도 합니다.
음,
그거 확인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데이터를 한 거라고 서, 설명하는 사람도 있는데 데이터를 그 얻기 위해서 명지대 병원 깎아를 쓰려고 그 데이터를 갖고 가짜로 쓰려고 했다고 하는데 저는 의학적으로 좀 어렵다는 게 새벽 두 시에 한 거가 십사 시로 바뀌기는 좀 어렵답니다. 시간 바꾸는 거는 제가 그거 다 알아봤는데 근데 묘하게 두 시에 했더라고요. 비슷하게.
왜, 왜 했을까요? 왜
두 시를 십사 시로 바꾸는 거는 공이가 십사로 바뀌는 건 조금 어렵다는데 그거는 그겁니다.
인간끼리 쭉 할 때,
그 디스크가 그대로 있나 확인하기 위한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음, 아, 극비리에 이제.
그래서 다시 찍었는데 대리인이라고 찍었는데 디스크 다 나와버리면 현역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만에 하나 그 인체는 신비로운 거기 때문에요.